거짓 예언이거든요. 오늘 함께 다루는 부분이 거짓 예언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 이제 이십이 절 처음부터 보면은 아람과의 전쟁을 지금 삼 년 동안 계속 했거든요. 근데 크게 두 번을 승리를 했어요. 이스라엘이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쉽지 않은 전쟁이었는데 크게 승리했고, 두 번째 전쟁에서는 정말 불리했습니다. 숫자적으로 볼 때에도 불리했고, 그런 조건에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셔서 큰 승리를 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승리의 도치가 된 겁니다. 지금 아합이 도치가 돼서 또 전쟁을 하려고, 이어서 전쟁을 해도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때는 이스라엘 유다의 왕이 여호사밧 왕이었어요. 근데 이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에 화친을 맺어서 서로 동맹을 맺어서 서로 공격하지 않는 그런 때였습니다. 이렇게 공격하지 않는 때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아람과 전쟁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두 번 크게 승리했고, 아, 때마침 유다 왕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에 오게 된 거죠. 그래서 화친, 이런 화친을 맺고 있는 그런 때에 이제 찾아오게 되었는데, 여호사밧 왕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원래 길르앗 라못 땅은 이게 우리들의 땅이다. 아, 우리, 우리 민족의 땅이다. 그런데 저 아람이 차지하고 있으니 함께 전쟁해서 그 땅을 차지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것이죠. 그럴싸한 것이죠. 힘을 모은다면, 이스라엘과 유다가 힘을 모아서 친다면 아람 정도는 이제 이제 충분히 칠 수 있다. 이러한 계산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훌륭한 왕이거든요. 그의 아버지가 아사였어요. 아사 왕이 훌륭했고, 그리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 왕도 참 훌륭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왕이었고, 이 여호사밧 왕도 하나님을 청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우리가 전쟁할 수 있는데 충분히 계산이 되는데, 그런데 싸우기 전에, 그렇게 하기 전에 물을 만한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물어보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랬더니 어 그래, 얼마든지 얼마든지 하면서 아합 왕이 선지자 사백 명을 불렀어요. 그래서 이 선지자 사백 명을 불렀는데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왕의 입장에서, 아합의 입장에서 좋은 대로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올라가십시오. 전쟁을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또, 그 중에 이제 대장 시드기야라고 하는 이런 선지자가 막 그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찔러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막 강하게 밀어붙여가지고 승리하게 될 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런 퍼포먼스까지 보이면서 승리합니다. 승리합니다. 전쟁하십시오. 이렇게 선지자들이 하나의 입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여호사밧 왕이 그 모습을 딱 보면서 이거 좀 이상하다. 이 영성이 좀 이상한데 예루살렘 영성과 사마리아 영성이 너무 달라요. 보니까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영적으로 좀 이렇게 깨어있는 사람이다가 보니까는 이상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줄 만한 사람이 없습니까? 라고 했더니 아합이 고민하면서 한 사람 있기는 하다. 그래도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미가야는 항상 나에게 나쁜 것만 예언을 해준다는 거예요. 길한 것은 예언하지 않고 흉한 것들만 자꾸 예언을 해가지고 내가 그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했더니 어, 이 여호사밧 왕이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를 불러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미가야 선지자가 이 왕궁에 오게 되는데, 어, 근데 이, 이 미가야를 데리러 갔던 이 사람이요, 중, 중간에 이야기하죠. 왕이 지금 이렇게 전쟁하려고 하는데 다들 좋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좋게 이야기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준 그런 말씀 말, 말고는 다른 말을 하지 않겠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만 나는 전할 것이다. 이렇게 하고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 어, 이 왕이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왕이 원하는 대로 선지자들도 예언을 했어요. 이 미가야 선지자도 처음에 보면은 아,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실 테니까 해보십시오. 우리 이런 뉘앙스가 있잖아요. 그렇죠? 자, 아니면서 그렇게 얘기, 마, 말을 그렇게 하는 뉘앙스가 있잖아요. 한번 해보십시오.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 왕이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여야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네게 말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 얘기해 달라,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십칠 절 말씀 우리가 읽은 성경의 본문 이야기 쭉 이제 미가야가 말하게 됩니다. 십칠 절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그랬더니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미가야는 내가 보니 양들이 다 그냥 이렇게 뿔뿔이 목자가 없으니까 흩어진 양처럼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데 이제 각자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흉한 예언이죠. 아합이 죽으니까 목자 없는 양같이 된 거죠. 주인이 없는 거죠. 너는 이 전쟁에서 패하게 되고 죽게 된다. 그래서 양들이 흩어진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니네 집으로 돌아가라. 전쟁이 끝나고 많은 백성들이, 많은 군사들이 어안이 벙벙, 왕이 죽었거든요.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있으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평안히 너희 집으로 돌아가라. 고, 그런 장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십팔 절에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 내게 대하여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저 사람 저렇게 흉한 것만 나에 대해서는 예언을 합니다. 그렇게 하죠. 근데 미가야가 천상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를 이제 십구 절부터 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이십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깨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악한 영이, 이 영이 거짓을 선지자의 입에 넣어준 거죠. 이 선지자들 사백 명이거든요. 여러분 숫자에 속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다 모여서 사백 명이 막 조-, 이런 예언을 하고요. 이렇게 한다고 거기에 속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숫자를 쫓아갈 때가 많아요. 이런 안건에 대해서, 이런 어떤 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몇 명이냐. 그래서 그 숫자가 많으면 아, 진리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많은 사람이 따라가는 방향, 이게 진리일까 했을 때 아닐 수 있어요.
사백 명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 있는가? 미가야 선지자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달콤한 말을 하는 선지자들, 아합 옆에 붙어 있으려면 이런 사람들만 붙어 있는 거예요. 좋은 대로 왕의 그런 의중을 잘 살펴가지고 예언도 거짓으로, 어? 좋은 방향대로 왕의 의중대로 예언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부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사람들에게 거짓의 영이 와서 거짓된 예언을 주면은요, 또 왕의 의지하고 딱 맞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예언해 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거짓의 영이 와가지고 거짓된 예언을 주면 분별이 되죠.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하고 이게 안 맞는 거죠. 여호사밧 왕이 와서 이 아, 아라, 이 사람들이, 예언자들이 예언하는 걸 들어보니까 이게 이상하거든요. 이게 이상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들어보니까 거짓된 영이 예언하는 말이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호사밧 왕은 또 이거 이상한데? 이거 이상한데? 다른 사람 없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만한 사람 없습니까? 라고 찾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거짓 영이 사람을 꾀이지만은 그러나 그게 분별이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게 거짓된 어떤 현상, 환상, 거짓된 영, 이게 역사하고 있구나. 분별이 되는 거예요. 예언을 무조건적으로 따라가지 마세요. 속이는 것도 많아요. 속이는 영이 역사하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돼요. 예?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 토요일에 함께 나누었던 지진이 지나가고 불이 지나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세미한 소리가 있었다. 우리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길을 안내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언이 있어도 낙심이 너무 되고요. 이 사람이 너무 그냥 푹 처져 있고요. 절망에 막 짙어져 있고요. 방향을 잘 못 잡고 이게 그러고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예언을 통해서 예언자를 보내셔서 혹은 어떤 환상을 통해 가지고 너에게 소망을 주겠다. 너에게 희망을 주겠다. 너 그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고 일어나라 라고 하는 이때의 예언이 굉장히 이제 강력한 그런 힘이 되거든요. 능력이 되거든요. 그럴 때는 그렇죠. 근데 이제 뭐 모든 일에 모든 매사에 예언, 어떤 선지자 찾아가서 어떤 목사님 찾아가서 오늘 내가 어떨까요? 이런 거, 이런 거 좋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려고 하고요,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사람에게는요, 이런 예언이나 이런 것이 거짓의 영이 와서 역사하려고 해도요, 이게 분별이 되고 말씀에서 걸러지게 됩니다. 근데 늘 살피는 게 왕의 의중을 살피고 있고 왕이 무엇을 원하나 이런 거 살피고 있으니까 거짓된 영이 와가지고 속이게 하는데도 그걸 살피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시드기야 선지자가 막 뿔 만들어가지고 막 찌르면서 승리합니다라고 했던 이 사람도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자기가 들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본 거예요. 거짓된 것을. 그러니까 이게 진짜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늘 하나님을 살피는 게 아니라 상황을 살피고 하나님 그, 그 왕의 심정을 살피고 왕이 어떤 걸 원하나 이거 살피고 있는 선지자다가 보니까 거짓된 영이 와서 거짓을 줘도 거짓을 그거 그냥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렇게 진짜를 예언하고 있는 미가야 선지자 뺨을 때리잖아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윤석전 목사님이 한참 이제 젊을 때 기도 많이 하시고 할 때 이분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면 그 다음 다음 날 내려오고 이런 분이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고서 내려왔는데 기도원에 갔는데 산 기도하고서 내려왔더니 보니까 사람들이 막 줄을 서가지고 한 사람은 이제 한 사람이 예언을 해주는데 앉아가지고 책상 작은 책상 놓고서 예언을 해, 해주고 사람들은 줄을 서가지고 예언 받으려고 있더래요. 근데 이렇게 기도를 그렇게 한참을 하고서 내려와서 봤더니 그 예언해주고 있는 그 사람에게 거짓된 영이 역사하는 게 이 목사님의 눈에는 보이더래요. 근데 그거 좋다고 사람들 줄 서가지고 예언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번, 나도 한번 받아보자 하고 줄 섰대요. 자기 순서가 됐는데 나에 대해서 한번 예언해보라고 했더니 예언을 못하는 거예요. 벌벌 떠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책상을 팍 때려가지고 쪼개니까 거짓된 예언을 하는 거짓 영, 귀신, 악한 영이 예언하게 하는 이 사람이 벌벌 떨면서 도망을 치더래요. 제가 그 이야기를 아주 오래전에 들었는데, 여러분, 뭐 이렇게 누가 용하게 예언한다, 누가 <laughs> 용하게 뭘 맞춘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거 그렇게 너무 좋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세미한 음성에 따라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거짓의 영이 분별이 되는 것이고 속이는 것들이 다 이게 걸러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쫓아가야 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은요, 우리를 일으키기 위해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소망을 갖게 하기 위해서, 위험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긴급한 예언들, 이런 것들은요, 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하고 이게 맞아요. 맞아요. 내가 묵상하는 그때 하나님이 자꾸 감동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셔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하고 거의 같이 가요. 이게 예언이. 그러니까 이렇게 그 말씀으로 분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이 전, 전쟁에 나가서 어, 이 이스라엘 왕이 아합이 죽게 됩니다. 비참하게 죽게 되고 이런 결말이 나게 되죠. 여러분, 시간이 많이 갔는데 어, 예언이라고 하는, 저도 예언하시는 목사님들 주변에 많이 알아요. 예언을 무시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그 예언이 주시는 그 예언의 말씀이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가요. 같이 갑니다. 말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인도하는 것은 이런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고 인도해준다. 이런 사실을 여러분 잘 기억할 수 있게 되고, 항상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의 마음을 두십시오. 그러면 거짓된 그런 예언, 거짓된 것들, 이런 것들은요, 거짓된 영의 역사는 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아니, 예언자들도, 아니, 목사님들의 예언도 막 이렇게 거짓된 영이 와가지고 거짓말을 하고 이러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네, 방법은 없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울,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면 이게 다 필터링 돼요. 걸러져요. 그런 것들을 잘 유념해서 믿음 생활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